여러분, 오늘은 우리 삶에서 큰 역할을 하는 돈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여러분은 돈을 생각할 때 어떤 마음이 드시나요? 돈이 많으면 행복할까? 아니면 더 많은 돈을 벌어야겠다는 욕심이 생기시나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돈은 매우 중요한 요소이지만 그 욕심 때문에 마음이 흔들리기도 하고 불안해지기도 하죠. 한 번은 법정 스님께서 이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돈은 살아가는데 필요한 도구일 뿐 그것을 쫓는 마음이 문제다. 마음이 평안하고 부유할 때 진정한 행복은 따라온다. 여러분, 돈이 많다고 해서 우리가 반드시 행복할까요? 사실 많은 사람들이 돈을 쫓으면서 오히려 더 큰 불안과 스트레스를 겪고 있답니다. 그렇다면 돈을 어떻게 다루는 것이 진정한 부를 이루는 걸까요? 석가모니도 말씀하셨죠. 진정한 부는 마음의 부유함에서 비롯된다. 이 말씀을 생각해 보세요. 진정한 부는 우리가 가진 물질적인 재산이 아니라 마음속에서 느끼는 평화와 부유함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돈을 어떻게 다루는 것이 가장 현명하고 지혜로운 방법일까요? 오늘은 돈을 어떻게 다루어야 할지 그리고 돈과 평화로운 마음을 어떻게 연결시킬 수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한 번은 아주 부유한 상인이 법정 스님을 찾아왔습니다. 상인은 넉넉히 돈을 가지고 있었지만 얼굴에 늘 걱정과 두려움이 가득했어요. 그는 그동안 너무 많은 돈을 벌어서 그런지 매일 밤 잠을 자다가도 내가 가진 돈을 다 잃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럼 어떻게 살아야 하지? 라는 불안한 생각에 시달렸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는 법정 스님을 찾아가기로 결심했어요. 상인은 스님 앞에 무릎을 꿇고 이렇게 말했죠. 스님, 저는 많은 돈을 가지고 있지만 그 돈이 제게는 큰 짐처럼 느껴집니다. 매일 마음이 불안하고 두려운 마음이 제 몸과 마음을 짓누르고 있어요. 어떻게 해야 평화로운 마음을 가질 수 있을까요? 스님은 잠시 상인의 말을 들으며 깊이 생각하셨습니다. 그러고는 조용히 입을 열어 말하셨어요. 많은 돈을 가지고 있으면 그만큼 걱정이 따르게 마련이다. 사람은 어떤 것이든 지나치게 집착하면 그 집착이 결국 그 사람을 힘들게 만든다. 돈이 많다고 해서 마음의 평화를 얻을 수 있는 건 아니다. 오히려 그 많은 돈이 마음속에서 불안과 걱정을 키울 수 있어. 상인은 스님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지만 여전히 혼란스러운 마음을 느끼며 물었습니다. 그럼 스님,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돈이 없으면 불안하고 돈이 많으면 또 불안하고 저는 항상 걱정만 해요. 법정 스님은 상인의 눈을 바라보며 다시 천천히 말하셨습니다. 돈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진정한 행복을 얻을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진정한 부는 물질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바로 마음속에서 나온다. 마음의 평화가 진정한 부를 만드는 것이다. 만약 그 마음속에 평화가 없다면 아무리 많은 돈을 가지고 있어도 그 사람은 결코 행복할 수 없다. 상인은 스님의 말을 곰곰이 생각했습니다. 그가 살아온 동안 자신은 항상 돈이 많으면 행복할 것이다 라고 믿었지만 사실 그 돈이 점점 더 많은 걱정을 가져다 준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래서 그는 결심했습니다. 내가 가진 돈을 편안하게 다루고 마음속에서 진정한 평화를 찾아야겠다. 그 후 상인은 스님의 가르침을 실천하기 시작했습니다. 돈이 중요한 것은 분명하지만 그것에 너무 얽매이지 않기로 했어요. 마음속으로 그저 돈을 쫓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하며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자 라고 마음먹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필요한 것들을 채우면서도 마음속에서 더 이상 돈을 쫓는 불안감을 느끼지 않기로 결심했죠. 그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상인은 점점 더 평화로운 마음을 찾을 수 있었어요. 이전처럼 자꾸 불안한 마음이 들 때면 스님의 가르침을 떠올리며 내가 가진 것이 부족하지 않다. 마음이 가득 차면 그게 진정한 부다 라고 되뇌었어요. 점차 상인의 마음은 더욱 편안해졌고 그가 가진 돈은 이제 그의 행복에 더 이상 부담이 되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는 진정한 의미에서의 부유한 삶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진정한 부유함은 돈이 아니라 마음에서 온다는 것을 깨달은 그 상인은 물질적인 부를 뛰어넘는 큰 평화를 찾을 수 있었어요. 이렇게 상인은 마음속의 평화를 얻은 후 물질적으로는 부족함 없이 여전히 풍요로운 삶을 살았지만 마음의 평화를 찾은 것이 가장 큰 선물임을 깨달았습니다. 돈은 필요하지만 그것에 얽매이지 않고 마음의 평화와 감사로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부유함을 이끈다는 사실을 깨달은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도 마음속의 평화를 찾고 그 안에서 진정한 부유함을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돈이 많다고 해서 행복한 것이 아니라 마음이 풍요롭고 평화로울 때 진정한 부유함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돈에 대한 생각은 모두 다를 수 있지만 우리가 살면서 돈을 어떻게 바라보느냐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법정 스님께서는 자주 이렇게 말씀하셨죠. 돈은 나쁜 것이 아니지만 돈을 쫓는 마음이 우리를 괴롭힌다. 진짜 부자는 물질적인 부가 아니라 마음속에 평화와 감사함을 가질 수 있는 사람이라고 하셨어요. 여러분, 돈을 많이 가질수록 불안도 커지고 그만큼 더 많은 걱정이 생깁니다. 하지만 돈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고 마음속 평화를 찾는 것이 진정한 부를 가져다 준다고 법정 스님은 말하셨어요. 마치 석가모니께서도 물질적 부는 일시적이지만 마음의 부유함은 영원히 남는다 라고 하신 것처럼 진정한 행복은 마음에서 시작된답니다. 여러분이 가진 것에 감사하고 그것을 지혜롭게 다루는 마음가짐이 필요해요. 그럼 만약 돈에 대한 걱정이 생기거나 물질적 욕심이 커질 때 잠시 멈추고 지금 나는 가진 것에 감사하며 내가 가진 것으로 충분하다 고 마음속으로 되뇌어 보세요. 그게 바로 법정스님과 석가모니께서 말씀하신 길이죠. 여러분, 돈을 많이 가지고 있다고 행복해지는 것은 아니에요. 우리에게 진정한 부는 물질이 아니라 우리가 느끼는 마음속 평화와 감사에서 나오는 거예요. 돈이 너무 중요하게 느껴질 때 잠시 마음을 돌려보세요. 그럴 때마다 석가모니와 법정스님의 가르침을 떠올리세요. 진정한 부유함은 마음에서부터 시작된다 고요. 여러분, 이제 잠시 눈을 감고 마음의 평화를 찾아보는 시간을 가져봅시다. 편안하게 앉아보세요. 그리고 가볍게 깊게 숨을 들이쉬고 내쉬세요. 그냥 이 순간에 집중해 보세요. 여러분의 마음이 느끼는 모든 걱정과 근심은 지금 잠시 내려놓고 지금 이 순간만 느껴봅시다. 숨을 들이마시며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고 있다. 모든 것이 내게 주어진 선물이다. 그리고 숨을 내쉬며 이렇게 말해보세요. 내 마음은 평화롭다. 나는 가진 것에 감사하고 모든 걱정은 잠시 내려놓겠다. 이제 천천히 깊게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그 과정에 집중하세요. 숨을 들이마시며 여러분이 감사하는 한 가지를 떠올려 보세요. 나는 건강하게 살아가고 있다. 나는 내게 주어진 오늘을 감사하게 생각한다.
숨을 내쉬며 그런 감사의 마음을 깊이 느껴보세요. 모든 것은 시간이 지나면서 흐르고 나는 그 흐름을 받아들인다. 이제 몇 번 더 숨을 깊게 들이쉬고 내쉬면서 마음속에 평화를 느껴보세요. 여러분, 이 명상을 통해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하고 내가 가진 것만으로도 충분하다 는 마음의 평화를 느끼게 되기를 바랍니다. 마음속에서 그 평화를 찾고 나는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고 있다 는 생각을 계속 떠올려 보세요. 이제 명상을 마치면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마음속으로 되뇌어 봅시다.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하며 마음의 평화를 지키며 살아간다. 진정한 부는 물질이 아니라 내 마음속에서 나온다. 이제 천천히 눈을 떠보세요. 여러분의 마음이 한층 더 평화롭고 감사한 마음으로 가득 차길 바랍니다. 법정스님의 가르침과 석가모니의 진리를 마음속에 새기며 매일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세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야기와 명상을 통해 여러분의 마음의 평화와 감사가 가득 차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종종 집착하게 되는 것들이 있지만 진정한 행복은 물질적인 부가 아니라 마음의 평화와 감사에서 나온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법정 스님의 가르침처럼 진정한 부는 마음속에서 시작된다 는 이 말은 단순하지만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돈이나 물질적인 것을 통해 행복을 찾으려고 합니다. 하지만 돈이 많다고 해서 진정한 행복이 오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석가모니께서 말씀하셨듯이 마음이 고요하고 평화롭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때 진정한 행복이 찾아온다 는 것을 기억하세요. 물질적인 것들은 일시적인 것이고 진정한 부는 바로 여러분의 마음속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돈이 많으면 좋겠지만 그 돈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리고 그 돈에 대해 어떤 마음을 갖는지가 더 중요합니다. 법정 스님은 이렇게도 말씀하셨죠. 돈을 쫓기보다는 내 마음속 평화를 지키며 살아라. 그것이 진정한 부이다. 그리고 석가모니는 진정한 행복은 외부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내면에서 찾는 것이다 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가 물질을 쫓으며 살아갈 때 그 물질에 대한 집착과 욕심이 커져만 갑니다. 하지만 물질은 결국 사라질 것입니다. 그 대신 내 마음속에서 평화와 감사의 마음을 품고 살아간다면 그 어떤 어려운 상황에서도 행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다시 한번 여러분의 마음을 돌아보세요.
진정한 부는 여러분이 가진 물질이나 세상적인 성공이 아닌 내면에서 오는 평화와 감사에서 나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 내일 하루도 자신이 가진 것에 감사하고 그 감사하는 마음 속에서 평화롭게 살아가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돈이 많다고 해서 행복한 것이 아니다. 마음의 평화가 진정한 부이다. 라는 법정 스님의 가르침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며 매일을 감사하고 평화로운 마음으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석가모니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의 마음이 평화로울 때 진정한 행복이 찾아오며 그 행복이 곧 진정한 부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명상과 이야기를 통해 마음의 평화가 가득해지기를 바랍니다. 내일도 그 다음 날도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하고 내 마음속의 평화를 지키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진정한 행복을 가져다 줄 거예요. 여러분의 삶에 항상 평화와 감사가 함께하길 바랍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